상어라도 잡아야 저장이 돼. 올라가. 저거를
Fire! Easy prey for us!
에이.
Fire!
됐어.
On your mark, Captain!
나갑시다.
Close down, gallants!
왜 땡땡거려?
Fire!
아이고, 이상한 데 쐈어.
As much sail as you can!
어? 어, 뒤에 따라와. 어머. 넓은 데로 가. 그 다음에 여긴 위험지역이네.
Use this long 2 and 3.
어? 해골 표시. 아, 지금 암초가 문제돼, 지금. 어허. 뒤에 있나봐. 암초, 암초. 해골만 보고 갑시다. 암살이 떴다고요. 똑바로 가면서 여기구나. 갑시다. 안 보여. 저 뒤에 따라오는구나. 아, 조심해. 누가 날 자꾸 이렇게 의심하는 거야?
하나 건졌고. 바다에 뭐 떠 있는 거를 건질 수가 있어.
Reef the topsails and gallants!
뭐야? 어?
Furl, furl for all you're worth!
여기 왜? 아, 내가 내린 거였어? 쟤 지나갔어. 쟤 우리 목표배였나? 비켜, 비켜. 비켜.
Captain has the helm.
Loose main sails!
가자. 아, 여기 상자가 있었구나. 왜 상자가 지금 떠요?
Loose all and trim sharp to the wind!
Loose topsails, gallants and royals!
아, 상자 그까짓 거. 아!
Douse the gallants and royals!
Ahoy aloft! Bring it all in!
우리 표적이 뭔데?
Captain has the helm.
Let out some sail!
나 우리 표적이었어요? 제가? 저장하는 중이야, 지금. 저기 상자방에 있었구나. 근데 좀 전에 안 떴는데. 저 상자를 먹고 가야 될 것이지만. 아, 나 해적 또 놓쳤어, 지금. 아, 저쪽이었는데. 암살 또 놓쳤잖아.
More sail! All sail!
Aloft, lads!
암살 끝났어.
Check those royals!
Cruise up! Eat her stick!
암살 나가버렸어.
Muzzle that duck, my trunks!
에이. 그러면 상자를 먹고 끕시다.
Captain has the helm.
Clews down! Catch some wind!
아무것도 안 되잖아.
Lay aloft on the fore, come on!
Studs out! Let's get moving! Trim the yards off the wind!
Haul hearty, lads!
뒤에 배들이
Unfurl mains! Let's move! Crowd on every inch of sail!
부딪힐 수가 있어요.
Reef! Shorten all sail!
됐어.
Furl! Furl all sail!
됐어.
Do you hear the news?
돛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요.
Captain!
저거 이상한 새도 있어요. 많이 없기만 해봐. 헉, 많이 줬다. 총알도 주고. 가까이 가야지만 보이는구나. 저장됐나? 이제 꺼도 되나? 아, 금속 광물. 저 닷 표시가 있는 배를 공격해야 되나? 미안해, 미안해. 저 닷 표시를 내가 어디서 봤어요. 이건 뭐야? 보나비스타. 하바나. 하바나가 이렇게 가까웠어? 하바나로 다시 갈 수도 있네요. 우리 호양? 아니, 해양, 호위함 이런 거 찾아야 되는데. 우리 여기 있고. 마탄사스. 나중에 암살을 다시 받아야겠어요. 이게 항구인가 봐요. 항구. 적대적인 항구. 마탄사스도 적대적인 데인데. 암살이 하나 있다. 히바라에도 암살이 있다. 이런 식이구나. 여기에는 이게 뭐지? 이상한 가면 같은 게 있는데 악어도 있고. 암살이 두 건이다. 여기 가서 정박하고 끝냅시다. 사용 불가능해요? 왜? 솔트키가 제일 가까우니까. 아유, 환호를 해주네.
Captain's helm.
자, 돌려 돌려 배를 돌려라.
Loose the main, half sail.
배를 돌려라.
Studs up with a will.
아하.
Loose and catch the wind! Every last scrap of duck on the wind!
Let's catch some wind, lad.
항해사인가?
Cruise down, man your sheets.
코치해주네. 작은 배가 있어서 그래. 여기 아니었나?
여기구나. 이렇게 넘어가야 되네. 금속이라. 이게 알고 봤더니 해적 노략질 게임이네요. 아이고, 세트 안 되네. 됐다. 세트. 저 사람이 수영하는 표시 같은 거는 화물이나 선원이네. 바다에 빠진 선원. 자, 여기 정박하면 된다.
Douse all but main! Haul them in! Get off the wind!
Crew up tops! Douse those mains!
이렇게 하면 배가 자동으로 붙어요. 좋아. 저장 안 되니? 아, 일로 못 갈 것 같은데? 저장을 해야 될 텐데.
¿Puedo ayudarlo con algo?
할 거 없고. 탄약. 아, 컨트롤. 아, 이렇게. 오케이. 안 돼? 채우기. 안 되네? 왜 안 돼? 빨간 게 뭐죠? 측면 공격 대표가 되는 것 같은데? 안 되네.
Otra vez será.
암살이 사라졌죠? 내가 실패해서. 이건 시간일까? 됐습니다. 여기서 한번 저장을 해봅시다. 메인 메뉴로 가기? 그러니까 저장을 어떻게 하냐고요. 저장을. 나 지난번에 이렇게 나갔다가 날라갔거든요. 이거 어떡하지? 저장이 돼야 되는데. 이거 시연했는데? 이거. 이거. 응? 이거 어떻게 쓰더라? 이거 승강기인데. 오케이. 주점이 어딨나요? 저거 노래 아닙니까? 어디 가니? 잠깐, 쟤를 어떻게 먹어야 되냐? 됐다. 상자가 있다고? 어디? 무슨 병도 있어요? 유리병. 여긴데? 바닷가인가? 어디냐? 뭐야? 여기구나. 뭐야 이게? 암살인가? 내 출생지.
뭐냐요? 이게 뭡니까? 그냥 소소하게 모으는 잃어버린 편지를 모으는 거구나. 많이 줬는데요? 이 정도면? 자, 술집에 상자가 하나 더 있는데 일단 꺼야겠습니다. 저장이 된 건지 어떻게 알지? 일단 다음번에 이어서 가봅시다. 일단 꺼진 다음엔 어떻게 할 수가 없고.